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곳을 알고 싶다면 오르칼님께 돌아가.
오, 역시 내 눈은 틀리지 않은 게야. 고생들 했네. 아담, 이번에도 부탁하네.
하이퍼드라이브로 가자. 두 번째 드라이브 에너지 인젝션. 활성화를 시작합니다.
아, 더 밝아졌어요.
그래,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야.
고맙네. 다시 한번.
이제 당신 차례야.
기다려라. 곧 답을 주실 테니.
구도심의 작은 하수처리 시설, 그리고 열차의 무덤. 매트릭스 일레븐에서 알파 네이티브의 파장이 감지되고 있네.
매트릭스 일레븐.
맵 데이터를 테트라포드에 전송해두겠네. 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일대까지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걸세.
신경을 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자네들이 자이온을 위해 해준 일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부디 행운이 있기를.
마을이 좀 달라졌어요.
더 많은 사람이 보여. 간판들도.
말했었잖아. 우린 가치 있는 일을 해낸 거라고. 이제 경계하는 눈빛으로 우릴 쳐다보는 일은 없을 거야.
다행이네요. 전 진짜 무서웠다고요.
그럼 먼저 테트라포드로 가볼 테니 변한 마을을 잠깐이라도 즐기라고.
용서해줘. 내가 잘못했어. 다 내 잘못이야.
천사인가? 천사가 무슨 애환이 있어서 마지막 한 모금의 노래나 들으러 오는 거지? 에?
너야말로 스캐빈저들은 고물을 캐오든 장사를 하든 바쁜 거 아니었어?
그래, 그래. 그랬던 적이 있지. 동업자가 멍청한 짓을 하기 전까진 말이야. 자이온과 우리 가게를 위해 대박을 치겠다면서 금단의 영역에 쳐들어갔지 뭐야. 거긴 마굴이야, 천사. 마굴이라고. 그러니 채 못 건진 보물들이 남아있는 거지.
마굴?
마굴. 그래, 마굴. 네이티브의 괴성이 종종 울려 퍼지는 지하 공동. 동업자 놈을 찾으러 근방까지 가보기도 했어. 그리고 겁쟁이처럼 도망쳐 돌아왔지. 그때부터 스캐빈저 노릇을 해먹을 수가 없게 돼버렸어.
네이티브와 관련이 있다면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도와줄게.
뭐, 뭐라고? 당신이 왜? 남는 게 뭐가 있다고? 그래, 이런 호의를 안 받아서 어디에 쓰겠어. 다른 건 필요 없어. 토미, 그 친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만 어떻게 알아봐주면 좋겠어.
좋아. 위치 정보를 공유해줘.
토미, 이 멍청한 친구야. 살았는지 죽었는지.
애냐, 무슨 일이라도 있어? 이, 이브님.
왜 그래? 노래도 안 부르고.
그게 그러니까 수가 요즘 여기에 발길이 뜸해졌어요. 다른 사람 만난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이제 전 버려지는 걸까요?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좀 진정해. 오해가 있을 수도 있잖아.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은 거야?
수의 동료인 보라는 사람한테서. 이브님, 전 다리 때문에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말이라도 좀 물어봐 주실 수 있을까요?
알았어. 좀 기다려봐. 그렇게 안절부절 못하며 있지 말고.
감사합니다.
천사가 나한테 무슨 볼일이야?
네가 수에 대해서 묘한 이야기를 했다면서.
뭐? 아, 애니아한테 전해들은 모양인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친구 지금 며칠째 보이질 않는다고.
파수대 임무를 내팽개쳐두고? 그럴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내 말이 그 말이야. 이 친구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일을 순서대로 조사해봐야겠어. 수가 애냐 몰래 만났다는 사람 누구야?
아, 정확하게 누군지는 잘 몰라. 멀찍이서 본 거라.
아, 알았어. 일이 좀 복잡해지네.
천사님! 약탈자들이 제 여동생을... 제발 여동생을 구해주세요!
약탈자들은 어디에 있지?
골목 안쪽에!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대체 왜?
천사, 천사, 천사! 콜로니에서 내려왔다는 이유만으로 모두가 널 천사라 떠받들지. 우리도 너희와 같은 인간이잖아. 안 그래? 왜 우린 네이티브를 피해 쓰레기더미로 뒤지며 겨우 목숨을 연명해야 하는 거지? 왜? 그런데 알고 있나? 사실 너희들은 진짜 천사였어. 너희 몸의 부속품 하나하나가 천금과도 같은 보물이더군. 더군다나 너 같은 최신 body라면 말할 것도 없겠지. 고맙다는 말 들을 수 있으면 좋겠네. <laughs>
이브, 괜찮아? 정신 차릴 수 있겠어?
아담,
이 녀석들 암거래상들이야. 설마 강화부대원들에게까지 손을 댈 줄이야.
이럴 수가.
나도 처음 봤어. 인간의 적은 네이티브뿐만은 아니었던 거야. 우선 아지트로 가서 몸을 정비하자.
이브 왔군요. 여길 봐주세요.
이게 뭐야?
<laughs> 이건 바로 알파 시그널 계측기예요. 알파 코어에서 나오는 미묘한 공명음을 이용해서 그 위치를 알 수 있게 만들어봤어요. 물론 측정거리가 짧은 편이긴 하지만 오르칼 할아버지가 알려준 위치로 가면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오, 대단한데? 내가 할 일이 없어지겠어.
진작에 그렇지 않았나요?
요 꼬맹이가.
릴리, 고마워. 매번 도움을 받네.
그리고 하나 더. 잠깐만 뒤돌아볼래요? 자, 됐어요.
뭐가 됐다는 거지?
바디셀의 동력 배분에 커스터마이징 했어요. 몸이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요?
뭔가 다르긴 한 것 같아.
점프를 해보시면 출력의 차이를 느끼게 될 거예요. <laughs>